프랑스 칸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거기 영화제만 열리는 도시 아니야? 라고 물으신다면 아니라고 답하는 게 인지상정. 칸을 영화제로만 안다면 그건 칸에 대해 십 퍼센트도 모르는 겁니다. 영화배우 같은 사람들이 요트에서 샴페인을 따고 있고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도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영화 같은 낭만의 도시가 바로 칸입니다. 또한 의외로 맛있는 음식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미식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몰랐던 영화 같은 도시 칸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유럽여행 오화 칸 여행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여행 시작에 앞서 반나절 칸 여행에 대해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칸에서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주차장은 팔킹, 수케, 포르빌 추천드립니다. 시간당 사천 원 수준으로 저렴하고 주요 관광지까지 걸어서 칠 분 이내라 여유롭게 칸을 돌아다니기 좋습니다. 거리상 주차장에서 시네마 벽화가 가깝지만 칸에 왔다면 칸 영화제 레드카펫은 참을 수 없죠. 그래서 대부분 첫 번째로 가는 곳이 바로 팰리스 데 페스티발 건물입니다. 주차장에서 도보 십 분 거리로 매우 가깝고 걸어가면서 칸의 시내를 구경할 수 있어 일석이조네요. 이곳은 실제 칸 영화제가 열리는 곳으로 칸에서 이만한 포토스팟이 없죠. 그리고 곳곳에 전세계 유명 배우 감독들의 핸드프린팅이 있는데 한국 배우 감독들을 찾는 것도 생각보다 재미있습니다. 이제 칸 영화제를 느꼈다면 다음은 칸의 부유함을 느낄 수 있는 칸 항구입니다. 혹시 칸이라는 도시가 요트로 유명한 거 알고 계셨나요? 요트 축제가 열릴 만큼 요트로 유명한 도시인데 그래서 그런지 항구에 가면 모나코만큼 많은 요트가 있습니다. 정말 남프랑스의 유럽인들의 요트가 다 모여 있는 것 같네요. 다음은 항구를 구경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칸에서 가장 유명한 시네마 벽화입니다. 개인적으로 크게 기대를 하고 갔던 곳인데 해당 건물이 팜버스라는 교통수단 타는 곳이라 사람들이 북적여서 관광 스팟 같은 느낌은 들지 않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시네마 벽화 바로 옆에 있는 르시케라고 불리우는 칸의 구시가지입니다. 좁은 언덕길에 오래된 파스텔톤의 건물들이 많은 곳으로 한국의 달동네와 비슷한데 뭔가 유럽 감성이라 정말 멋집니다. 화룡점정으로 언덕으로 올라가면 전망대가 있어 칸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돌고 나면 배가 고파지는데 위에 빨간색으로 표기된 생뜨빌 왼쪽 구역에 로컬 맛집들이 많으니 배 채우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디 식당을 들어가도 정말 맛있다는 후기가 많네요. 마지막은 칸의 화려함을 볼 수 있는 명품거리 라 크루아제트입니다. 거리 전체가 명품 로드샵과 고급 호텔인데 정말 모든 명품 브랜드가 다 있는 것 같고 인터컨티넨탈, 메리어트 등 주요 고급 호텔들도 다 있어서 지나가면서 구경만 해도 눈이 즐겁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칸 시내는 모나코만큼 작아서 반나절이면 전체를 관광하기에 충분합니다. 저는 베르동 협곡을 가기 전 칸을 들르는 일정이라 네 시간 코스로 더 짧게 일정을 짰습니다. 그만큼 핵심만을 쏙쏙 볼 수 있는 칸 여행, 동동이와 함께 떠나보시죠.
여기 좀만 돌아보고 가서 쉬자.
어, 그럴 거야. 여기 오래 안 있을 거야, 여기.
그 영화 거리만 보고 갈 수 있어.
응. 어우, 사람, 여기 관광객들 되게 많다.
여기 저기 봐봐.
깐느가 되게 관광객이 많나 보다.
저쪽이 그러니까 좀 메인이네.
응.
학생들이 뭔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이 갬성은? 벽화. 벽화가 아니지? 이걸 뭐라 하지? 벽에다가 그린 거.
페인팅.
어우. 응. 그런 듯? 어우, 너무 많은데? 우리 빨리 지나가자. Sorry. Bonjour. 깜짝 놀랐다. 갑자기 나한테 bonjour 이래가지고.
아, 동양인이랑 또 아는 척하고 싶은가 봐.
할. 어, 비티.
네가 먼저 아는 척했어?
아니?
그래?
저 있어 보이게 생겼으니까.
무슨 그 아시아 쪽 그걸 좋아하는 애다.
비티에스를 좋아하나?
어, 어 예쁜 애가 아는 척을 해.
인사해줬어, 날.
남자애 아니었어?
여자애, 예쁘장하네.
아, 그래?
예쁘게 생긴 애.
유나가 마음에 들었나 봐.
여기네.
여기 유명한가 봐.
여기 앞쪽으로 좀.
여기 내가 그 말했던 굴요리 집인가 봐.
아, 아니,
나 굴이랑 이거 먹자.
이름 뭐야? 이름이? 어, 비스트로 깐느.
마, 맛이 저기. 이 두 개 찾은 거야, 내가.
아,
거기 갈지 저기 굴집 갈지.
어디 갈래?
일단 저기도 한번 가보자.
어, 어우, 멋있어.
해산물 요리 있네. 음. 꼬르티에 마키. 다른데 우리.
여기.
여기 안에 앉을까?
안에 앉자.
아니면 저기? 어디 가나?
엄마 여기가 나 저기 물 쪽이나.
근데 여기가 사람이 많긴 하다. 여기 하자. Yeah.
Three person.
Inside, yeah. 칸 식당가를 지나가다 보면 사람들이 생굴 요리를 많이 먹는데 저 한 접시가 육만 원으로 한국보다 많이 비싸네요.
예. 괜찮은데? 덥나?
아니 괜찮아.
근데 여기 에어컨 다 안 틀어도 될 것 같아. 위에 이거 있네. 오케이.
근데 맛있어.
와, 날씨 정말 좋다. 지금 비쳐서 눈이 부셔가지고.
우리 우리도 이런 거 있잖아.
어.
그 전시하는 거. 병 이렇게 막 모아놓고 그러잖아. 데코로 이쁘다. 와우, 진짜 많다. 양 대박이다. 뭐 이렇게 많이 줘?
이거 엄마 줘.
어, 나는 홍합.
메인으로 먹고.
Tu l'amènes? Je peux faire ça ou pas? Non, parce que j'ai une date devant nous.
양 진짜 많아. 비싸긴 한데 그 값을 하네.
정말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음식은 프랑스 남부 중에서 최고인 것 같네요.
요호. 어, 진짜 느낌 다르다. 저기 깐느라고 적혀있다.
더 예쁘지 뭔가. 깔끔하고.
음.
영상으로만 보면 칸이나 니스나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어.
칸이 뭔가 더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네요.
구글 맵에
어.
봐봐. 칸의 축제와 콩그레스 궁전.
저기서 칸 영화제 하는 거야.
그치?
어. 근데 막 벽화가 많다 그랬거든, 걸어다니다 보면. 벽화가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니스지?
약간 모나코.
어?
프랑스야 그냥?
여기 프랑스 칸이잖아. 깐느잖아.
프랑스.
깐느, 깐느.
남프랑스.
어. 확실히 좀 아기자기해, 여기는 건물들이. 어. 좀 더 최신식인 것 같아. 저 흰색 봐봐. 되게 이뻐.
한국이 맞는 것 같지?
어, 맞아. 우리 쳐다봤어.
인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반가워서?
잘하다.
한번 봐봐.
그래도 알아차렸지?
어, 우리 나 계속 쳐다봤어. 내가 뒤돌아봤는데 나 보고 있었어. 저도 반가운 거지. 지붕 색깔은 다 똑같다. 주황색이다.
다 중앙이야.
어. 프랑스 남부 지붕이 주황색인 이유는 일단 이 지역에 점토가 많아 재료가 풍부하고 더운 날씨에 주황색이 열을 잘 차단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칸 영화제 메인 건물인 팰리스 데 페스티벌입니다. 건물이 꼭 축구 경기장처럼 생겼네요.
어, 여기 있다.
어, 이거네.
프린팅.
어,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한국어를 찾아봐야지.
우리도 영어로 쓰지 않을까? 메간, 맥, 맥라이언? 맥라이언?
여기 누가 프린팅 했을까? 봉준호?
어.
이게 이름이 뭐지?
핸드 프린팅?
근데 안 나와.
일단 가보자. 그냥 돌아다녀보자. 저기 샤넬, 디올, 저기 명품거리다.
어, 그러네, 저기 봐.
들어가면 되나? 아, 여기, 여기 맞는데? 아, 아닌데? 아, 여기, 여기다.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여기에 프린팅 있네, 핸드 프린팅. 소피아 코폴라. 한국, 어딨어? 없는데? 채용 거만 있나?
직접 가는 건가?
아니, 그냥 이거 보고 있어. 우리나라 사람 있나?
우리나라 왜 안 보이지?
이쪽이 아닌가 봐. 팰리스 데 페스티벌과 칸 명예의 거리 모두 다 뒤져봤는데 한국 배우와 감독은 없네요. 요즘 한류가 대세인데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유나 여기서 제일 하얗다. 진짜로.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아이, 좀 걸어.
여기에 있으면 저 사람들처럼 된다는 뜻이잖아.
아유, 좀 걸어.
아, 여기
여기 왔는데 여행을.
저기 칸느 보이네. 딱 저거 보고 가자. 저 위에 칸느 있잖아. 안 보이나? 시계탑 옆에? 이제 여기 가면 벽화 있대. 아, 저기다. 시네마 벽화. 저기 있네. 딱 저기 보인다. 옆에 살짝 보이지? 뭐 그려져 있는 거. 응.
Excusez-nous, monsieur.
아, 뭐야 이거? 결혼했나봐. 어, 결혼했나 본데요?
어, 뭐야? 아, 결혼했나? 어우, 야, 영상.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당황스럽다. 어, 되게 멋있다. 여기 이렇게 나와서 축하해주나 보다. 저기 보이지? 시네마 벽화. 저게 제일 유명한 벽화. 찰리 채플린 있다.
살리고 나발이고 지금 <laughs> 더워 죽겠다.
유진아, 이거 영상 나가면 사람들 욕먹는다. 찰리 채플린, 어? 여기 있다. 어우.
어, 저 벽화 멋있네.
어. 저기 마릴린 먼로 있고, 찰리 채플린 있고, 미키마우스도 있네. 인포메이션.
것 같은데?
어, 그치. 일단 한번 타고 가?
그냥 가.
아, 여기 뭐 없어.
잠깐만. 아,
어, 어,
어우, 시원해. 여기 가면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엄두가 안 나지, 올라갈 엄두가.
저 길을 올라가라고?
어,
어, 안 올라갈.
여기였지 바로.
결국 언덕 올라가는 게 엄두가 안 나서 구시가지는 포기했습니다.
아, 금방이네 정말로.
구시가지를 안 간 게 조금 아쉽네요. 지금 보이는 곳은 라 크루아제트 거리의 해변입니다. 메인 항구가 아님에도 해변 곳곳에 요트가 있네요.
되게 멋있네. 뭐야? 아, 요트 축제하고 있어서 그렇구나.
사람이 많네.
요트네. 그래서 요트 축제를 하고 있는 거네.
요트가 많네.
아, 요트가 너무 많다 진짜. <laughs> 제일 더러운 데가
루비똥. 아, 니, 니스가 제일 더러웠으니까. 반클리프. 나 언제쯤 저 목걸이를 선물하고
그래.
생로랑이다. 생로랑도 있어.
좋지, 좋지.
여기 주차장 넓지?
어, 넓었어. 그치? 오, 신상들이 있어.
아니야, 네가 봐.
내가 봤을 때. 디올.
하자.
아, 너무 많이 있다. 우와.
안 되지, 진짜. 우와.
우와.
사람들이 시간
남프랑스의 부유한 도시하면 모나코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진짜 프랑스다운 부유한 도시는 칸이 아닐까 싶네요. 정말 모나코 니스와는 다른 매력이 있고 맛있는 음식이 있는 미식의 도시 칸. 시간 내서 한 번쯤 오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일정은 드디어 해변을 벗어나 베르동과 무스티에 생트마리를 갑니다. 다음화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